5만 원권으로 40억 혹은 69억 원을 임대형 창고에 보관했다고요? 서울 송파구의 한 임대형 창고에 보관돼 있던 현금 수십억 원을 훔쳐 달아난 창고업체 관리자가 3주 만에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절도 피의자는 검거됐지만 은행 아닌 창고에 보관됐던 거액의 현금의 출처 등에 대한 궁금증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서울 송파경찰서는 송파구 소재의 무인 물품 창고 건물에서 고객이 임차 중인 칸에 침입해 캐리어 6개에 보관 중이던 5만 원권 현금 약 40억 원을 훔친 혐의로 40대 A씨를 구속해 11일 검찰로 송치합니다. A씨는 9월 12일 오후 7시 4분부터 다음 날 오전 1시 21분까지 6시간여 동안 창고에서 현금을 빼내고 이를 다른 칸에 보관하다 15일 외부로 빼돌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범행 과정에서 창고가 있던 건물의 CCTV 전원을 내리고 자신이 찍힌 영상이 담긴 하드디스크를 파손한 혐의도 함께 받습니다. A씨는 창고업체 관리자로 직원용 마스터키로 피해자인 B씨의 보관함을 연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A씨는 훔친 돈을 경기도 부천의 한 건물 공실에 숨겼습니다. 이 건물은 A씨 어머니의 지인이 관리하는 건물로 파악됐습니다. A씨 어머니는 훔친 현금을 이곳으로 옮겨 보관하는데 도움을 준 것으로 보고 장물취득 혐의로 수사 중입니다. 경찰은 A씨가 현금을 숨긴 건물에서 현금 39억 2,500만 원을 발견했습니다. A씨가 지인에게 건넨 것으로 보이는 9,200만 원을 더해 총 40억 1,700만 원을 회수했습니다. A씨는 경찰에 40억 원가량 훔쳤다고 진술한 반면 B씨는 창고 보관함에 있던 현금 68억 원이 모두 사라졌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B씨는 지난달 26일 현금이 사라진 사실을 알았습니다. B씨는 지인인 30대 여성 C씨에게 창고에서 현금을 가져와 달라고 했습니다. C씨는 현금이 있던 캐리어에 현금이 아닌 A4 용지가 들어있는 것을 보고 피해자에게 알렸습니다. 돈다발이 가득 담겨 있어야 할 캐리어 안에는 A4 용지 다발과 내가 누군지 알아도 모른 척하라. 그러면 나도 아무 말도 하지 않을 것이라는 내용의 메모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40억 원 혹은 68억 원이나 되는 거금을 은행이 아닌 곳에 보관하는 B씨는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일까요? 그런 돈은 어디서 벌은 것일까요? 경찰은 자금의 출처에 대한 수사를 한다고 합니다. 경찰의 수사 결과에 따라 한 번 더 기사화될 일이 생길 것 같습니다.